또 어린 마들이 잔뜩 자라고 있네요. 이파리를 따서도 먹고 사람들한테 따서도 주고 제가 그랬거든요. 요 어린 이파리는 장을 깨끗이 하게 하는 알로에와 비슷한 효능이 있어요. 그래서 어, 마잎을 드시면 마뿌리를 드시는 것보다 몸에 이롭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린 만져보시면 이제 어린 이파리가 있어요. 이런 거는 어디에 드셔도 맛있답니다. 살짝만 익혀 드시면 돼요. 그냥 드시면 약간 알레르기 나올 수가 있어서 저는 살짝 익혀 먹는 편인데, 그냥 마를 그냥 드시는 분들은 뭐 어린잎 정도는 그냥 드셔도 뭐 무방할 듯 하기도 하고요. 아무튼 마, 마잎의 효능은 장에 상당히 좋답니다. 여기 엄청 많이 나오죠? 그 잉여자라고 해서 열매도 많이 열려요. 그 열매를 따서 밥에 넣으시면 콩과 같은 비슷한 맛이 나면서 아주 맛있답니다. 마의 어린 잎을 어, 밥할 때 드시거나 된장찌개 또는 잉여자 열매가 열리면 밥, 밥에 넣으셔도 맛있답니다.